오늘은 제가 두 분이 더 사실은 더 익숙한 음식인데 굴 그라탕을 만들어 보려고 그래요.
오, 그라탕 엄청 좋아해요.
오, 그리고 그라틴
좋아하죠?
그라탕,
음.
좋아하는데 그냥 뭐 감자 같은.
응,
음.
그래요.
근데 굴 그라탕 처음 들었어요.
보통 레스토랑에서
근데 복, 만들기 좀 복잡한 거 들었는데.
생각보다 쉬워요.
어,
우리
아, 다행이다.
그래요.
천천히 한번 가볼까요?
응.
크림 소스라고 부르는 것들은 사실 그라탕 우리가 오늘 하는 이 베샤멜 소스, 베샤멜 소스라는 건
응. 베샤멜 소스.
베샤멜, 베샤멜,
베샤멜, 뱃살무촌 아니고
베샤멜
베샤멜 무쳐.
베샤멜 소스. 그러니까 우리
럭셔리.
어.
보통 그거 아니에요. 베샤멜.
<laughs> 음.
<laughs> 먼저 베샤멜의 스타트는 시작은 루예요. 루.
루, 너 버터.
밀가루랑 버터를 가지고 만드는 게 루인데요.
음.
우.
색깔,
색깔이 좀 나고 있는데 좀 온도가 높아서 그런데 우리 밀가루를 먼저
어. 그다음에 쭉쭉쭉쭉쭉쭉쭉쭉.
오케이.
넣고 온도가 이 팬이 좀 달궈졌을 때
음.
이 소리 들리세요?
우.
요렇게 소리가 날 때 넣는 거예요.
와.
그래서 우유를 조금 조금씩 넣으면서 이 루를 풀어줄 거예요. 왜 풀어준다 그러죠, 한국말로.
음.
나 매운 매운 소스 원래.
음.
어, 진짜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되면은 조금 농도가 풀렸어요.
음.
어허.
음.
이때부터 휘퍼를 이용할 거예요.
그래요. 아, 이게 한국어로 whipper 불러요?
음.
아, 우리는 위스크.
위스크 소리가.
위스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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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스크.
그냥 휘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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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퍼 똑같은데?
좀 더.
<laughs> 좀 넣어주세요.
좀 더.
이제, 이제 풀리기 시작하죠.
신기하지? 신기하지?
음.
응. 자.
향을 좀 맡아보겠어요? 우리 데이비드하고 린지하고.
음.
음. 음. 진짜 그 야채 넣어서 진짜 그
오! 벌써, 벌써
벌써 맛있는,
향이.
크림, 크림
응, 벌써,
아, 그래요.
소스 향이
오케이.
벌써 맛있는 향이
나와요.
굴 넣고 먹자.
나죠.
끄나.
이게 양파랑 월계수잎, 파슬리를 조금 넣어서 통으로 넣어서 이렇게 우리면은 정말
그래요. 음.
아.
향이 좋아져요.
음.
어.
오늘의 주인공 뭐예요?
꿀.
굴,
그렇지.
꿀.
굴구리, 이 굴구리, 이 굴을 데이비드님 이거 좋아하시죠?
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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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 안녕.
소금으로 밑간
예.
아, 핑크 솔트.
한번 해주세요.
쭈쭈쭈쭈쭈쭈.
네, 너무 안 짜게 해도 돼요.
오케이. 오케이. 좀 더.
오, 좋아요. 잘했어요. 자, 어렵지 않아요.
참 멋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우리 주부님들은 집에서 있는 게 하나 있어요. 우리 부침가루라는 게 있어요.
오.
음.
이렇게 전 부칠 때 쓰는 가루예요.
음.
이 부침가루를 우리 린지님이 한번
오.
조금 좀 더.
이렇게 살살 뿌려주세요. 다 뿌려도 돼요.
그다음에 옥수수 전분도 있어요?
아, 전분은 안 되고 얘는 밀가루에다가 전분하고 여러 가지를 가미한 거예요.
아. 음.
음.
다 뿌리세요.
다?
음.
다 믹스해 믹스해야 하잖아요.
굴이 물이 물기가 많아서 다 먹어버려요. 그 다음에 우리 이 굴이 수분이 있잖아 지금.
음. 음.
그래서 이 부침가루를 금방 이렇게 머금어요. 자, 이제 굴을 이 버터 코팅한 거에 거칠게 넣어주세요. 그러니까 다 쏟아붓지 마시고 이렇게 하나씩 뜯는 거예요. 그냥 제가 지금 수제비 띄듯이 이렇게 굽는 이유는 그라탕을 할 때 굴을 생굴을 넣어버리면 이 굴이 오븐에서 익으면서 녹아버려요.
음.
물이 너무 많이 나와.
음.
얘가 육즙이 하나도 없어집니다.
음.
그럼 또 맛이, 우리 육즙이라는 거 중요하죠.
어, 향이 좀 나와요.
음, 진짜.
음,
그거 굴, 굴, 굴향이요?
음, 굴향.
그 향,
굴이니까.
약간 과일.
그런 좀 파, 파라 향도 나오고 있잖아요.
바, 뭐, 바다향. 약간 과일향, 뭐 무슨, 어.
아, 정말? 그래요? 자, 이렇게 해서
우.
와!
굴을 뺄게요. 우.
색깔 이쁘다.
이렇게 해서 살짝 익혔어요.
어. 오케이. Little browning.
음, 야채를 볶을게요.
그래서,
대파하고 양파하고 넉넉하게 넣고요. 우리 감자도, 음, 감자도 넣어요. 버섯이 잘 익으면 어떻게 되죠? 이렇게 팬에다 익히면 지금 꺼뭇꺼뭇해지잖아요. 그러니까 브라운 색깔이 나는 거예요.
음.
그러면 이제 괜찮아요.
오케이.
여기다가 먼저 밑에 한번 깔아주는 이유는 이렇게 떠 먹을 때 바닥에 야채보다는 이렇게 베샤멜 소스가 있을 때 드시는 분들이 기분이 좋아요.
어, 소스 왜 먼저 넣어야 돼요? 음.
그래서 이 저는 제 스타일인데 먼저 소스를 한번 일 층에 깔아요.
음. 네.
맛있는 바닥
아, 그래서
음,
만들겠네.
끝까지 맛있어요.
음. 위에만 맛있는 게 아니라 밑에도 이 소스가 어울려야 되고요.
음.
볶은 야채를 무심하게 툭, 툭, 툭 그냥 놔요. 음, 구운 굴을
꿀꿀.
꿍꿍!
아, 발음이 어려워.
베샤멜 소스를 한번 이렇게 무심하게.
베샤멜.
어,
왜냐면 빵이랑 같이 먹을 수 있어요. 소스 많이 있으면.
맞아요. <laughs>
잘 들었죠? 또, 또.
베샤멜 소스를 살짝 마무리로 올리고요.
아, 요구르트 손으로.
그 다음에 치즈를 올려주세요. 음, 올려, 괜찮아요.
그 셰프님, 그, 그, 이 치즈는 세 개, 세 가지 있잖아요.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랑 또 파마산 치즈를 제가 좀 갈고 있어요.
와! 오, 셰프님.
네, 이백 도씨
이거는, 어, 진짜.
베샤멜.
오븐에서 한 십오 분에서 십팔 분 정도 이렇게 보시면서 뚜껑 덮지 마시고 익히시면 되고, 한번 먹어볼 거예요.
십오 분 정도? 와. 어, 진짜, 아.
예.
말이 필요 없어요. 빨리 먹어보는 거야.
어, 진짜, 어. 어, 진짜 치즈는 뜨거운가 봐요. 어.
저도 저도 저도.
어.
향 좋아요?
자, 준비. Cheers. 어우.
음.
음.
어, 진짜.
음. 베샤멜 소스.
음,
음.
굴 향이 또 이렇게 내려와 있어요.
음.
그렇죠. 근데 굴은
음.
음.
맞아.
음.
진짜 소스랑 진짜 잘 어울리고.
아, 되게 잘 어울려요.
어.
음. 느끼하지 않아요.
음, 느끼하지 않아요. 음.
어, 엄청 크리미한.
근데 린지 느끼한 거
그뤼에르랑
음.
좋아하는데.
원래는 맞아요. 근데 지금은 이런 소스.
굉장히 담백한 치즈들이에요.
음.
그뤼에르 치즈, 파르미자노 레지아노 치즈, 그
그래요.
음.
다음에 약간의 그 모짜렐라 치즈.
음. 감사합니다.
어린아이들이 먹기 되게 좋고요. 우리 어른들은 이런 뭐라 그러죠?
음.
서양식 굴요리를 드셔보신 적이 없으세요. 보통 한국식으로 많이 드시니까 우리 어른들에게도 부모님에게도 한번 해줘도 되게 좋은 음식 같아요.
음. 음. 음.
그렇죠.
음.
제가 이제 우리 두 분을 여기까지 오늘까지 마무리를 하고 저는 이제 다시 야생으로 돌아갑니다.
아, 자유야.
<laughs> 예, 이제 다시 야생 호랑이로
아.
나
돌아가려고요. 지금까지는 이렇게 두 분과 함께 너무 즐거웠어요.
아, 셰프님, 진짜 재밌어요.
너무 고마워, 고마웠고요.
감사합니다. 우리 많이
너무 많이 배웠어요.
예, 우리 또 근데 가끔 봐요.
배웠어요.
예, 좋아요.
그래요.
우리 개인적으로.
그래요. 우리 굴 파티.
고! 안해줄까?
안아줄까?
예!
아! <laughs>
아,
아, 진짜
고마웠습니다.
오케이.
고맙습니다.
자, 자, 그래요.
인사할게요. 지금까지 감성 셰프 만호.
질문 요정 린지.
요리 아빠 대사방.
자, 바이.
고마웠습니다.
<laughs> 다음에 보세요.
점.
고마워요.
음, 음,
음, 고마워요.
음, 음, 음.
브로.